오스나브뤼크하나교회 1월 20일 10분 말씀일기 시간입니다. 오늘 10분 말씀일기의 본문은 민수기 20장입니다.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함께 봅니다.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이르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으매 거기에 장사되니라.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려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아멘. 민수기 20장의 주요 내용을 보시면 1절은 다시 도착한 가데스 바네아와 미리암의 죽음에 대해서, 2절부터 5절까지는 물 부족으로 인한 백성의 원망에 대해서, 6절부터 9절까지는 하나님의 응답하심에 대해서, 10절부터 13절까지는 모세와 아론의 범죄에 대해서, 14절부터 21절까지는 에돔의 방해에 대해서, 22절부터 29절까지는 아론의 죽음에 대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의 반역 사건으로 시작된 38년간의 광야 생활을 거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로서는 여러 생각들이 겹치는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압 평지로 이동하여서는 거기에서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으로 입성할 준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전에 가데스 바네아는 하나님의 능력과 주권을 불신하고 출애굽의 구원의 은혜와 가능성을 근본적으로 부인함으로 인하여서 38년간의 방랑과 이 반역 사건에 동참한 출애굽 1세대의 죽음이 선언된 징벌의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시 찾은 가데스 바네아는 가나안을 향한 새로운 출발을 시작하는 소망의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행위만 본다면 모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어야 함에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중심에 있는 선민임에도 늘 패역하고 범죄하지만 그 구원을 주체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께서 신실하시고 자비로우심으로 거듭하여 새로운 기회를 주시고 또 그 어떤 경우에도 이 구원의 역사를 멈추지 않으시며 계속 이어가신다는 진리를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한 후 제40년째가 되는 해의 첫째 달에 다시 가데스 바네에 도착하였습니다. 오랜 광야 생활 끝에 출애굽 1세대들이 모두 죽고 이제 2세대들이 출애굽의 목적지인 가나안을 눈앞에 둔 가데스에 또다시 도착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아론과 모세의 누이였던 미리암이 죽게 되고 또 거기에 장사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데스는 거룩한 샘이란 의미를 지닌 지명입니다. 이곳은 본래 그 이름의 뜻과 같이 오아시스 지역으로 4개의 샘물이 있어서 물이 끊임없이 솟아나는 곳이었습니다만 무슨 이유 때문에 이곳에 물이 고갈되었는지 알 수 없지만 지금은 이스라엘 회중이 마실 물조차 없는 곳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고라의 반역 사건 때에 자신들도 함께 죽었다면 좋았을 것이라며 다시 원망하는 모습을 보였던 것입니다. 이는 출애굽 직후에 물이 없어 모세를 원망한 사건과 동일한 양상을 보여주는 것으로 40년이란 시간이 지났음에도 출애굽 1세대들과 마찬가지로 2세대들 역시 변함없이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는 불신앙의 버릇을 버리지 못한 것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게 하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라고 명령하셨고 이 명령대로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지팡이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과는 달리 회중을 모으고 그들을 향하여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라며 책망하였던 것입니다. 아마도 모세는 원망하는 백성들을 보면서 지난 40년간 수없이 원망하며 자신과 하나님을 대적하였던 출애굽 1세대들의 불신앙과 죄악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누구보다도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할 2세대들 역시 앞선 세대와 다름없는 모습을 보였던 것에 대하여 분노하였던 것 같습니다. 분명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대로 행하여야 했음에도 모세와 아론은 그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지 못하고 자신의 개인적 감정을 토로하며 반석을 두 번이나 쳤고 그것 때문에 가나안 땅으로 그 백성을 인도하여 드리는 역할을 완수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반석에서 물이 솟아나게 하셨고 이 사건을 므리바 물이라 부름으로 모세와 아론이 나타내지 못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친히 나타내심으로 하나님과 다투기만 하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그 거룩함을 인정받으셨던 것입니다. 한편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데스에서 계속 전진하던 중에 에돔 땅을 지나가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에돔 왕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스라엘과 에돔이 서로 혈연관계임을 강조하며 자신들이 에돔 지역을 통과하게 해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하지만 에돔 왕은 이 요청을 거절하며 무력으로 대처하겠다고 경고할 뿐만 아니라 군대를 소집하여 나와 막기까지 하였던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곳으로 돌아가야 했는데 이렇게 부당한 대우를 받았음에도 에돔을 공격하지 아니하고 우회한 것은 그 땅은 형제인 에돔 족속의 땅으로 약속의 땅이 아니었고 또한 형제 나라를 침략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에돔을 통과하지 못한 이스라엘 자손은 가데스에서 진행해 호르산에 이르게 되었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그들이 므리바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일로 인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과 아론의 대제사장 직분을 그의 아들 엘르아살이 이어갈 것과 아론이 죽을 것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호르산에 올라 대제사장의 직분을 엘르아살에게 전수시켰고 아론은 그곳에서 죽었으며 이스라엘 온 족속이 아론의 죽음을 30일 동안 애도하였습니다. 모세와 함께 출애굽을 지도하고 광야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린 이스라엘 최고의 지도자요 또 최초의 대제사장인 아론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죽음을 맞이하였습니다. 아론의 죽음은 인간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보여줌과 동시에 인간 제사장직의 불안정성과 한계성을 보여주어 완전한 제사장직이 필요하다는 것을 예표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론의 대제사장직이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전수된 것을 통하여 비록 아론은 죽지만 그 직분은 계속 이어져 간다는 것을 보여주며 하나님께서 인생들의 범죄함을 속하시는 속죄의 사역도 계속 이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과는 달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구원의 역사를 어떠한 경우에도 멈추지 않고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확인하게 됩니다. 또한 모두가 인식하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출애굽과 광야의 여정은 이 거친 세상에서 나그네 인생길을 살아가고 있는 성도의 삶에 대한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 중에 겪었던 여러 사건들은 결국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모든 성도의 굴곡진 인생 과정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인생의 한계와 이 땅에서의 진정한 삶의 의미를 통시적으로 파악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매 순간을 그저 본능과 충동에 이끌려 살아가는 무의미하고 무지향적인 삶이 아닌 하나님의 진리와 영생을 사모하는 열정과 또 주의 사람들을 향한 따스한 사랑을 가지고 매 순간을 경건하고도 진지한 성화의 과정으로 삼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생을 통하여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이끌려 순종과 감사로 살아가는 우리의 복된 나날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멈추지 않으시고 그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심으로 우리의 구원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께 참으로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참여한 구원받은 성도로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헌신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열매들을 맺는 우리의 거룩하고 복된 나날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